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와이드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본 설명만 들으니까 지겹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JR패스 이용해 가지고 도쿄 여행 코스를 한번 짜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JR패스 사이트고요. 이렇게 내려가시면 일본 지도가 나오죠. 위쪽은 홋카이도 패스, 그 다음에 동일본 도호쿠 패스, 그리고 밑에 시코쿠 패스 있고요. 그 다음에 서일본 패스 있습니다. 아, 여기는 시코쿠 패스가 아니고 시코쿠 패스는 여기입니다. 여기 시코쿠고, 여기는 서일본 패스, 그리고 홋카이도 패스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보시면 뭐 홋카이도, 동일본 이렇게 여러가지 있는데, 도쿄는 도쿄 와이드 패스 있죠. 동일본에 들어갑니다. 패스에 들어가시면 사이트에 언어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언어가 나오고요. 한국어 클릭하시면 한국어로 나옵니다. 자, 각종 요금 및 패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동일본 사이트에서 나가는 니가타 지역 가는 패스 있고, 도호쿠 지역 가는 패스 있고, 호쿠리쿠 아치 패스 있고요. 자, 여기 도쿄 와이드 패스 있습니다. 도쿄 와이드 패스를 클릭하시면, 자, 이제 도쿄 와이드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보실 게 3일 동안 해당 지역 내 열차 및 신칸센 1180엔입니다. JR 열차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내려가시면 구입하기 있고요. 자, 사용할 수 있는 열차들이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열차들, JR 동일본선, 도쿄 모노레일, 뭐 이즈 급행, 후지교쿠, 그거는 이제 후지산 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쭉 나오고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자, 인터넷을 여기 들어와서 결제를 하시면 그 교환권을 줘요. 영수증하고 교환권을 주는데, 그 교환권을 가지고 일본을 가서 일본에서 현지 실물 패스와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갈 수 있는 곳 중에 추천하는 곳이 이렇게 가와구치코, 그리고 나리타 공항에서 가는 나리타 익스프레스 가능하고요. 갈라유자와나 에치고유자와 도부니코, 여기는 안 나와있는데 이바라키 미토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어린이는 11세 이하까지는 반값이죠. 5,090엔. 자, 이렇게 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쿄 와이드 자유여행 왜 5일이냐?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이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 에치고 유자와, 미토. 자, 요 미토는 이바라키 미토입니다. 자, 후지산, 가와구치코, 그리고 요코하마까지. 자, 왜 5일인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날은 한국에서 도쿄 가는 날, 그리고 2, 3, 4일, 도쿄 와이드 패스는 3일짜리죠. 그래서 2, 3, 4일 이렇게 3일을 도쿄 와이드 패스를 쓰고요. 5일째 오는 날은 쓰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1일하고 3일은, 5일은 안 쓰고 2, 3, 4일 차만 쓸 거예요. 자, 1일차에 한국에서 나리타 공항을 가서 입국 수속을 하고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역으로 가서 도쿄 시내 관광을 잠깐 하시면 돼요. 숙소는 저는 도쿄역 근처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다음날 아침 일찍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도쿄 와이드 패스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나는 여유있게 관광하고 싶다, 어디 가서 뭐 후지산 가서 좀 조용하게 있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열차 패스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유있게 이틀 3일 그냥 패스 날아갑니다. 그렇게 하시면 그냥 기차표 끊어서 바로 가시든지 아니면 버스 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세요. 자, 그리고 도쿄 와이드 패스 중에 그 JR 패스를 이용하는 분들의 하나 좋은 점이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무료로. 창구나 기계에서 예약을 하실 수 있는데 자리를 예약하시면 무료입니다. 그냥 끊으시면 예약비가 또 따로 들어요. 그 부분이 좋고요. 자, 일단 첫날은 사용하지 않고 JR패스 교환만 하겠습니다. 교환만 하고, 자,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역까지도 리무진 버스를 이용하는데, 왜냐면 나리타 익스프레스도 있거든요. 근데 리무진 쓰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나리타 익스프레스는 1시간 정도고요. 요금이 3,000엔 정도, 2,870엔인가 하여튼 3,000엔 가까이 됩니다. 3만원 정도 되죠. 자, 리무진 버스가 두 가지 있는데요. 요 빨간색 리무진은 1시간 반에 3,000엔, 그리고 파란색 버스는 1시간 반에 1,500엔입니다. 자, 그러면 시간 오래 걸리고 비싼 빨간색 리무진은 타실 필요가 없죠. 자, 그럼 나리타 익스프레스와 게이세이 버스 리무진 중에 자, 1시간이고 1시간 반, 요금은 반. 자, 어떤 걸 선택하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 버스와 게이세이 버스의 티켓 끊는 창구가 달라요. 줄 잘못 서시면 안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 게이세이 리무진 탔는데, 제가 갔을 때는 1000엔이었는데 지금은 인터넷에서 결제하면 1300엔이고 바로 사면 1400엔인데, 이 정보가 1500엔이 확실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들어온 정보로는 1500엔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1500엔을 넘지는 않습니다. 나리타 익스프레스보다는 훨씬 싸죠. 자, 일단 리무진 버스를 타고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까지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갑니다. 도쿄역에서 이제 관광을 하는데요. 긴자, 아키하바라, 우에노, 아사쿠사, 긴자, 아키하바라, 우에노 공원, 아사쿠사 센소지, 츠키지 시장, 오다이바 이런 곳을 구경하실 수 있는데 전부 다 구경은 못해요. 그렇겠죠? 오후에 도쿄역에 도착해서 전부 다 볼 수는 없고요. 가고 싶은 곳, 가까운 곳만 한 두세 군데만, 세 군데도 많을 것 같아요. 한 두 군데 정도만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둘째 날에 이제 시작하는데, 도쿄역에서 지금 8시 4분 출발인데, 최대한 일찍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JR패스를 쓰시려면 기간이 한정돼 있죠. 3일. 그럼 아침 일찍 가서 둘러보고 다른 지역, 오후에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고, 그게 유럽 여행도 그렇고 JR패스, 기차, 열차 패스를 이용하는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정을 다시 설명드릴게요. 2일차에는 도쿄 와이드 패스를 이용해서 도쿄역에서 에치고 유자와역으로 가서 에치고 유자와 관광을 하고요. 다시 도쿄역으로 돌아온 다음에 미토역으로 가서 하루를 지낼 겁니다. 자, 도쿄역에서 에치고 유자와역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신칸센 탑니다. 에치고 유자역이나 갈라 유자역으로 갈 건데요. 자, 겨울엔 갈라 유자역 가시면 정말 좋아요. 여기 스키장도 있고 리조트가 있어가지고 스키장에서 이렇게 하루를 이렇게 즐기다가 오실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그 밑에 에치고 유자와 역인데, 이 니가타 지역인 특징이 뭐냐면요, 정말 산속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산속에 있으니까 물 좋고 공기 좋고, 그러니까 쌀이 좋아요. 쌀이 좋으니까 쌀로 술을 만들어요. 그래서 술 종류가 엄청납니다. 에치고 유자역 앞에 안에 보시면 여기는 역 밖으로 안 나오셔도 돼요. 저 위에 보면 사케 후로라고 적혀 있는데 사케 목욕탕이 또 있을 정도로 술 종류가 많고, 지금 왼쪽 편도 다 술이죠. 자, 요건 이제 폰슈칸이라고 맨 에치코 유자역 안에 있는데요. 사케 잔을 주고 돈을 코인으로 바꿔요. 바꾸면 저 안에 보면 일자 적혀 있고 2자 적혀 있는데, 일자 적혀 있는 데는 코인 하나, 500엔을 주면 코인을 5개 주는데 하나에 100엔 있죠? 1000원인데 한 잔에 1000원이에요. 어떤 거는 2000엔. 근데 잔을 넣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노란 버튼을 누르면 술이 나옵니다. 그래서 술을 맛보실 수 있어요. 이게 한 200가지 넘는데, 그 자세한 거는 나중에 에치코 유자와 편에서 제가 설명할 거예요. 이 갈라 유자와 역과 에치코 유자와 역을 보신 다음에 이제 다시 도쿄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이바라키 미토까지 1시간 반 정도 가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자리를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앉아서 이렇게 가시기 편해요. 자, 미토역까지 가면, 자, 이 미토가 지금 도쿄에서 북동쪽에 있죠. 이바라키의 미토입니다. 오사카 쪽으로도 미토가 하나 있거든요. 그쪽이 아니고 이바라키 미토시로 가셔야 됩니다. 자, 이 미토역에 와서 하루를 잘 거예요. 자, 하루, 그럼 둘째 날 끝났죠. 이제 셋째 날. 자, 와이드 패스는 2일차죠. 자, 미토의 카이라쿠엔을 보시고 미토역에서 도쿄역으로 온 다음에 다시 가와구치역으로 갈 거예요. 자, 미토의 카이라쿠엔 이거 하나 보러 왔냐? 맞습니다. 이거 하나 보러 왔습니다. 자, 일본 3대 정원인 미토의 카이라쿠엔, 가나자와의 겐로쿠엔, 오카야마의 고라쿠엔 세 군데가 있는데 세 개 다 특징이 달라요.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전부 다 호수는 있어요. 호수는 있는데 카이라쿠엔은 저렇게 이제 특징이 매화꽃이 특징입니다. 매실이 상당히 많이 나고 매화꽃이, 사쿠라꽃이 아니고 매화꽃이 이렇게 피는 곳이고요. 꽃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카야마의 고라쿠엔은 이렇게 넓은 평지에 이렇게 꽃들과 옆에 보면 오카야마 성도 있거든요. 성을 볼 수 있는 그런 넓은 평지 분위기의 느낌이고요. 가나자와의 겐로쿠엔은 호수 앞쪽은 저렇게 이제 훤하게 보이는데 저 뒤쪽은 숲속길이에요. 전부 다 숲속길이에요. 숲속을 걷는 느낌이 드는 느낌인 그런 정원입니다. 이렇게 이제 일본의 3대 정원인데 이 꽃 피는 시기에, 매화꽃 피는 시기에 가시면 정말 이쁜 풍경을 보실 수 있거든요. 요거도 나중에 이제 카이라쿠엔 편을 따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전에 카이라쿠엔 보시고, 자, 다시 도쿄로 돌아와서 가와구치코까지 갑니다. 자, 이날은 이제 좀 기차를 많이 타셔야 돼요. 오후에는. 미토에서 도쿄까지 1시간 반, 도쿄에서 가와구치코까지 3시간 이렇게 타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여기 가시다 보면 오스키역이 있는데 자, 오스키역에서 환승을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가와구치코는 후지산 보러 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가와구치코역에 도착하면 저녁 드시고 호텔에 들어가셔가지고 하루 주무세요. 그러면 이제 3일차 여행이 끝입니다. 자, 4일차에는 가와구치코에서 관광을 하고 요코하마로 넘어갔다가 신주쿠로 갑니다. 자, 가와구치코 후지산 보이죠? 오전에 이 뮤직 포레스트라는 곳에 가시면 오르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따로 올리거든요. 자, 가와구치코 뮤직 포레스트와 자연생활관 두 군데 가시면 되고요. 뭐 시간이 되신 분들은 뭐 사이코나 가시면 그런 데도 가시면 되는데, 일단 패스의 일정상 이렇게 두 군데만 가시고 오후 기차로 다시 이제 사쿠라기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코하마의 사쿠라기초인데요. 똑같이 가와구치코에서 출발하시면 오스키역에서 환승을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치오지에서도 환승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어떤 때는 보면 이렇게 바로 가는 열차도 있을 때도 있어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맞춰서 가시면 환승 안 하시고 되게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사쿠라기초에 가시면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장면들이 또 나옵니다. 이 야경 그리고 건물들이 나오는데, 사쿠라기초와 이제 아카렌가 창고 밤에 야경 구경하시고 요코하마로 넘어갑니다. 사쿠라기초에서 신주쿠로 넘어가는데요. 여기도 하나 설명드리면 사쿠라기초의 근처에 이렇게 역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시나가와에서 환승하고 신주쿠로 넘어가는데, 환승하지 않고 이렇게 바로 가는 열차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저희들 JR 패스죠. JR 패스가 허용되는 열차를 타셔야 됩니다. 안 되는 열차들도 있어요. 초록색 JR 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주쿠 가부키초나 오모이데 요코초, 뭐 일본, 뭐 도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일본을 자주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굳이 신주쿠까지 안 오셔도 되고요.
요코하마에서 하루 주무시고 바로 다음날 공항으로 가셔도 됩니다. 골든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5일차에는 신주쿠역에서 도쿄역으로 와서 나리타 공항으로, 자, 신주쿠역에서 바로 이렇게 나리타 공항으로 가셔도 되고, 도쿄역으로 오셔가지고 도쿄역에서 바로 나리타 공항 가셔도 됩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 도쿄역으로 오면 츠키지라든가 이런 한두 군데 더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여기 와서 보고 가는 경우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쿄 와이드패스 자유여행 5일 일정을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차 패스를 이용하시려면 시간을 정말 타이트하게 잘 잡으셔야 됩니다. 나는 여유있게 여기서 2, 3일, 저기서 2, 3일, 유럽 같은 플렉시 패스죠. 그렇게 하시려면 그냥 일일이 표 사서 이렇게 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전국 여행할 때는 주로 시골이나 도토리 같은 이런 니가타, 저런 북쪽 지방이나 아니면 산골짜기 이런 데로 많이 가거든요. 왜냐하면 도쿄, 오사카, 삿포로, 후쿠오카 이런 데는 그냥 가서 2, 3일이면 구경하고 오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자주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촌으로, 지방으로 이렇게 많이 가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도쿄 와이드 패스를 이용한 자유여행 5일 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